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바로 그 유명하디 유명한 돈복사 비트코인보다 확실하게 돈을 빨리 버는 방법, 그거 다 아시죠? 그것을 한번 시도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이 확실히 돈 버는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그 유명하디 유명한 돈다발 레시피가 필요한데요. 엘이디에는 돈다발 레시피가 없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본텐도에 들어가 보니 이게 웬일 돈다발 레시피가 존재하더라고요. 제가 섬을 돌다 생각난 건데요. 모동숲은 새벽 다섯 시면 다음날로 바뀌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날짜를 덜 움직이고 돈다발이 뜰 것 같은 생각이 갑자기 들어버린 거죠. 근데 전 바보였어요. 상점이 문을 닫으면 오늘의 거액거래 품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일명 모동숲에서는 절대 실현될 수 없는 저의 헛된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울이의 방송을 들으면서 섬 조례가 부유한 섬으로 잘 바뀌었는지 확인해 줍니다. 그래야 나중에 너굴 상점에 돈다발 레시피를 만들어서 팔 때 비싸게 팔 수 있거든요. 개덕! 이렇게 계속해서 돈다발 레시피가 나올 때까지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니 캠핑장에 손님도 오고 여울이가 추운 날이라면서 눈덩이 두 개를 굴려 눈사람도 만들어 보라고 하고 오늘은 일 년 중에 별똥별이 가장 많이 쏟아지는 날이라고도 합니다. 아니, 돈다발이 뜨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습니다. 막 돌리다 보니 어느덧 크리스마스까지 와버렸습니다. 그러다 조니가 왔다고 하길래 조니의 물건도 한번 찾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십이월이 시작해서 이월 십사일이 다가왔는데요. 이날은 드디어 저에게 돈다발이 뜬 날입니다. 제가 그렇게 기다리던 돈다발도 고가 품목으로 뜨고 저의 전재산 이백만 원을 탕진해 얼마를 벌 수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돈다발을 열심히 만들어서 하나를 팔면 삼십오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그리고 다시 돈다발을 열심히 만들어서 가방 한가득 채워서 한번 팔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과연 얼마일까요? 바로바로 천사백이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돈다발 레시피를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돈다발 레시피가 있어야 한다. 두 번째, 섬 조례는 부유한 섬으로 바꾼다. 세 번째, 너굴 상점에 돈다발이 뜰 때까지 돌린다. 네 번째, 돈다발을 열심히 만들어서 너굴 상점에 내다 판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Mi mi na mi o na mi o mi o que que o.